안녕하세요. 한정희 강사입니다. 한글 프로그램에서 목차, 즉 차례를 만드는 방법을 이번 강좌에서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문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서는 총 이렇게 여기에 좀 띄워져 있네요. 이렇게 문서는 총 4페이지로 구성된 문서고요. 페이지 수가 많다면 목차가 더 필요하겠죠. 여기에서 제가 목차 내용을 이 본문의 첫 번째 제목에 해당하는 로마 대문자 1하고 시작되는 이 내용, 즉 로마 대문자 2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내용 있죠? 이런 내용은 바로 몇 페이지에 있는지 목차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죠. 지금 보시면 요런 부분을 1수준이라고 표시하죠. 그리고 그 세부 내용 중에서 요 내용을 2수준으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3수준, 4수준이죠. 여기에서 목차 내용으로 작성하기에 적합한 내용들이 바로 수준 1과 수준 2에 해당하는데요. 그러면 이 개요 문서의 수준 1과 수준 2를 지금부터 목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목차를 만들려고 하면 먼저 목차를 만들려고 하는 페이지에 커서를 두고 시작합니다. 도구 메뉴에 차례 색인 차례 만들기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차례 만들기 창이 떴죠. 여기에서 제목 차례, 차례 종류가 제목 차례만 있는 것이 아니고 표 차례, 그림 차례, 수식 차례까지 해서 총 4개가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목차가 바로 제목을 목차로 표시하는 것을 제목 차례라고 하거든요. 제목 차례를 체크를 하고 나머지 표 차례, 그림 차례, 수식 차례는 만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체크를 없습니다. 만약에 이 문서에 표가 여러 페이지에 걸쳐서 여러 개가 들어있다면 표에 각각 표 1, 표 2 이런 식으로 표의 캡션을 붙여서 표도 목차 내용으로 또는 그림도 목차 내용으로 작성할 수 있겠죠. 지금 그런 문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세 개는 각 체크를 없앴습니다. 그리고 제목 차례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면은요, 개요 문단으로 모으기, 스타일로 모으기, 차례 코드로 모으기가 있죠. 첫 번째 개요 문단으로 모으기는 이 문서가 개요 번호를 사용해서 문서를 작성했다면 개요 문단으로 모으기를 선택을 하는 거고, 글머리표 아시죠? 글머리표나 즉 스타일을 사용해서 작성했다면 스타일로 모으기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개요나 스타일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문서를 직접 이제 작성을 했다면 일일이 목차 이제 내용으로 사용할 그 제목에다가 차례 코드를 수작으로 직접 다 붙여서 차례 코드를 모아서 만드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현재 문서는 개요로 작성한 문서이기 때문에 개요 문단으로 모으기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개요 문서 안에서도 몇 번째 수준까지 차례를 만들 건지 그 수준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놨죠. 아까 제가 이 첫 번째 수준, 로마 대문자 1 이렇게 시작하는 첫 번째 수준과 그 세부 내용인 아라비아 숫자 1 이렇게 시작하는 두 번째 수준까지를 제목 차례로 붙이겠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수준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만들 위치 새 탭이라고 지정되어 있는데요. 새로운 탭이 만드는 게 아니라 현재 문서의 커서 위치를 선택하는 거죠. 아까 제가 그 본문 위쪽에 목차를 삽입할 빈 페이지를 하나 뒀었죠. 그 위치 바로 현재 문서의 커서 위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목차를 보통 작성을 하면 목차에 이렇게 제목이 있고 점이 딱딱딱 이렇게 찍힌 다음에 몇 페이지에 있다라는 이런 페이지 번호가 표시되죠. 이런 모양이 바로 탭 모양에서 채울 모양, 점선을 지정하면 만들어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탭을 선택하고 여기 점선 제가 만들어 보니까 세 번째 점선이 가장 무난하더라고요. 한번 만들어 보시고 원하는 모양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채울 모양 점선 선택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기. 짜잔! 어떤가요? 목차 너무 쉽게, 빠르고 쉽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개요나 스타일로 만든 경우는 목차를 아직 만들진 않았지만 개요나 스타일을 이용한 문서 같은 경우에는 기능을 사용해서 목차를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직접 손으로 찍어서 목차를 만들어 보셨다면 이 점을 찍어내는 이 기능이 굉장히 번거롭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개요 문서를 이용한 이 문서에서 목차를 만들기가 이렇게 쉽다라는 거죠. 그럼 필요하다면 이 내용 부분 글자 모양 크기 좀 수정해 줄 수 있겠죠. 글자 모양도 수정하고 글자 크기도 좀 수정을 하고요. 줄 간격도 좀 늘려보겠습니다. 줄 간격 160% 기본인데 한 300% 줘서 좀 넓게 이렇게 줄 간격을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전체 양 여백이 좀 여백을 줘서 문단의 왼쪽과 오른쪽 여백을 좀 줘서 이렇게 띄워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수준에 해당하는 내용은 조금 더 들여쓰기 해볼까요? 문단 모양으로 가서 왼쪽과 오른쪽 여백은 그대로 두고 왼쪽 여백을 한 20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조금 줄여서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목차가 아주 쉽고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엄청 쉽죠? 자, 그럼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다음 강좌에서는 개요 문서도 아니고 스타일 문서도 아닌 경우 일반적인 우리가 만드는 문서에서 목차를 어떻게 만드는지 차례 코드를 붙여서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